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채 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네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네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아멘. 네, 반갑습니다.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채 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예수님이 잔치자리나 어디 가면 상석에 앉지 말라. 차라리 말석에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 잠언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신 것이고 또 적용하면서 가르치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잠언은 시대를 초월하는 지혜를 담고 있는데 <clears throat> 사실 이런 지혜는 평소에도 우리가 늘 사용할 수 있는 또 적용할 수 있는 굉장히 자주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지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모임 자리에 가면은 내가 다 이렇게 훑어보고 나보다 높은 사람 누구지? 쟤는 나보다 낮고 이렇게 하면서 자기 스스로 자리를 찾아가지고 나는 이쯤이야 하고 딱 자리매김을 했는데 더 높은 사람이 있죠. 그 자리를 주재하는 사람이 당신 여기 앉을 사람 아니고 저쪽 밑에 가야 돼요. 이러면은 얼마나 부끄럽겠느냐 하는 거죠. 네. 그리고 보는 사람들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안 좋은 시선이 딱 꽂히게 됩니다. 아, 참 깜도 안 되면서 자기가 막 깝죽댄다. 이렇게 자기를 높이려고 하네, 교만하네, 이런 평이 바로 들어가게 되겠죠. 그러니까 별거 아닌 행동인데 어떻게 보면 그거 하나 가지고 굉장히 많은 그런 평가가 달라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지혜라는 것이 얼마나 유용하고 또 우리가 절실하게 현장에서 적용해야 되는 것인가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이죠. 근데 예수님 말씀대로 말석으로 갔다. 가서 보고 볼 것도 없이 제일 끝자리에 그냥 앉아 있으면 그 모임을 주재하고 전체를 이제 조정하는 사람이 있겠죠. <clears throat> 그러면은 그 사람이 왜 여기 앉아 계십니까? 이쪽으로 오십시오 하고 올려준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그 자리에 왔던 사람들이 제일 말석에 앉아 있는 사람을 보고, 아, 저 사람은 뭐 당연히 별 볼일 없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이 뭐 처음에는 무시하고 그랬겠죠. 예, 그런데 모임을 주재하는 분이 와서 직접, 아이고, 왜 여기 앉아 계십니까? 이쪽으로 올라오십시오. 여기 앉아 계시면 안 되죠. 이렇게 하고 올렸을 때 사람들이 이제, 와, 이 사람 보통 사람 아니었네. 얕봤다가는 큰일 날 뻔했네. 또 아이고, 내가 막 이렇게 좀 깔보면서 말을 했는데 어떡하지 하면서 이제 서로 스스로 자기 자신이 평가를 하게 된다는 거죠. 내가 나 자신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알리지 않더라도 그 행동 하나가 주는 의미가 굉장히 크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갈 때 무조건 그냥 말석에 앉아 있으면 되는데, 예수님 말씀대로 하면 되는데, 실제로 이렇게 하는 사람이 드물더라는 거죠. 스스로를 높이려고 안간힘을 쓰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그리고 말석에서 잠시 무시당하는 거, 고통당하고 조롱당하고 외면당하고 다른 사람이 나보다 더 높임을 받고 하는 것을 견디지 못하는 거죠. 참 그 말씀을 신뢰한다 하는 것, 지혜롭다 하는 것은 좀 일맥상통하는 면이 있습니다. 믿음과 지혜는 사실 많이 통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밑에 오랫동안 알려지지 않고 그렇게 있다면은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데 그걸 못 견디는 사람이 있죠. 그러니까 전체 삶으로 봤을 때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재하시고 계신데 교회 안에서조차 스스로 높은 채 하면서 대인들의 자리에 서려고 하는, 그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는 거죠. 이거는 뭐 제가 한국교회 전반적인 이야기가 아니고 제가 지나온 교회들, 저도 한 20년 정도 일반 교회에서 사역을 해왔기 때문에 보면은 이 말씀을 그대로 적용하는 사람은 극히 드물고 대부분은 서로 재고 내가 더 높다, 또 알리기 위해서 또 은근히 높아지는 거 좋아하고 이런 거죠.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말씀을 신뢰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지혜가 없다는 것이죠. 그런 것이 얼마나 참 보는 내내 마음이 쓰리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이 높이실 때는 그동안 무시당하고 했던 모든 것이 이 6절 7절 말씀에서 이제 낮은 자리에 있을 때에, 낮은 자리에 있는 동안에 얼마나 사람들이 무시당하고 또 불이익도 당하고 막 그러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높이실 때는 그 한순간에 모든 보는 것이 달라지고 보상이 몇 배나 더 된다는 거죠. 그 상상할 수 없는 보상이 기다리고 있는데 그걸 참지 못한다는 거죠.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을 주시는 분이신데, 그 은밀한 중에 보시고 갚아주시는 분이신데, 그 은밀한 중에 보고 계시는 그 시간을 참지 못하고 스스로 높은 채 하고 자기 자신이 스스로를 방어하고 이렇게 함으로써 다 잃어버리는 거죠. 예. 참 속상한 일이죠. 예, 참 속상합니다. 그런 거 보면. 그리스도인이 이런 잠언 25장 6절 7절의 지혜를 적용하면서 산다면은 <clears throat> 평소에 인내하고 연단받을 때도 엄청 참 연단을 잘 받을 수 있을 거예요. 뭘 해도 물건이나 이런 것도 보면은요, 이렇게 과정을 잘 해야 예쁘게 나오거든요. 연단도 이렇게 겸손하게 잘 받으면 나중에 보면 예쁘게 나옵니다, 사람이. 근데 연단을 받아도 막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받으면 연단을 받은 이후에도 사람이 좀 약간 울퉁불퉁해요. 거칠어요. 그래서 좀 연단도 예쁘게 받고 또 나중에 높여주실 때에 보상도 몇 배로 받고 이렇게 다 가능한 일인데 말씀을 좀 잘 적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제가 진짜 안타까워서 하는 얘기입니다. 예. 주님 말씀을 좀 그대로 믿으시면 좋겠습니다. 잘 믿으시면, 네, 나중에 진짜 요셉처럼 하나님께서 올려주실 때는 참 예쁜 사람, 그리고 야, 저렇게 멋진 사람이 어디서 나왔지? 저런 사람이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졌지? 저런 인격은 어떻게 하면 나올 수 있을까? 이런 신비로울 정도로 굉장히 좋은, 예쁘게 연단돼서 나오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는데, 그리고 사역이나 더 크게 보면 굉장히 길게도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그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않고 등경 위에 두나니, 하나님께서 등경 위로 올리시는 분 아닙니까? 그러면 참 기가 막힌 그런 사역이 어느 날 그 결과물이 다 이렇게 세상에 소개가 되는 거죠. 그런 교회 혹은 그런 공동체라고 해야 될까요? 세상에 소개되는 날이 옵니다. 그러면 와, 사람들이 어떻게 이런 일이 이루어질 수 있냐면서 감탄하면서 그런 날이 옵니다. 근데 그 과정 속에서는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다 무시하고 막 그렇습니다. 다 그런 시간 지내는 겁니다. 이거는 그냥 어떻게 보면 철칙이라고 할 수 있는, 원칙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그게 어느 날 갑자기 나오는 게 아닙니다. 스스로 높은 채 하지 않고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않고, 그럴 때에 얼마나 그 따가운 시선, 무시하는, 나 그런 사람 아닌데 훨씬 더 못한 사람으로 취급받는, 이런 식으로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죠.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근데 그런 동안에 아등바등 나 그런 사람 아니야, 그걸 증명하기 위해서 시간 보내는 그 안타까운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는 거죠. 그냥 이는 사람이 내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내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낫다. 사람이 내게 이리로 올라오라, 이렇게 할 때가 온다는 거예요. 반드시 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높여주실 때 그때가 좋은 거지. 스스로 높아져서 아, 나 그런 사람 아니거든 해서 막 자기를 증명해버리고 관철시켜버리고, 다른 사람 깔아뭉개버리고 나 이런 정도 할 수 있는 사람이야 하고 증명한들, 그걸 증명하는 것이 무슨 유익이 있냐 하는 거죠. 굉장히 거칠게 연단도 거칠어집니다. 그렇게 되면.
그냥 곱게 예쁘게 연단 잘 받으려면 그냥 가만히 말석에 있으면 됩니다. 주님 말씀을 신뢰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면은 언젠가 어이구 왜 여기 앉아 계십니까? 이리로 올라오시죠 하면 사람들이 우와 이 사람 꽤 높은 사람이었나 봐 하면서 다르게 보게 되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주님께서 하나님이 등경 위에 올리실 때는 야, 뭐 별거 아닌 거 하는 줄 알았는데 사람들이 다 쳐다도 안 보던 그런 거였는데 보면은 막 이렇게 이야 어떻게 이런 것이 세상에 빛이 돼버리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것이 지혜로 말미암는 것이다. 연단도 지혜롭게 받아야 예쁘게 나온다. 이렇게. 그래서 정금같이 나오는 그런 연단은 정말 지혜롭게 말씀대로 신뢰하고 그렇게 받으면 됩니다. 괜히 자기가 하려고 하면은 울퉁불퉁해지고 좀 못난이가 됩니다. 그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8절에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움이라. 자, <clears throat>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이게 판단이 너무 서투르게 빠르면 이렇게 됩니다. 어이구, 문제가 생겼네. 바로 가서 그렇게 하기 전에 좀 시간을 두라 하는 거죠. 네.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그러면 서둘러 나가서 막 하다 보면은 결국 모르는 변수가 튀어나오고 당황하게 되죠. 물론 아무리 면밀히 살펴도 변수는 나오게 됩니다. 내가 뭐 다 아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어느 정도 그 적정 수준이라는 게 있는 거죠. 그러니까 좀 기다리고 기다려서 나에게 도움을 요청하게 되면, 네, 아이고 이것 좀 도와주십시오. 아니면 이 부분에 대해서 뭔가 좀 이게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고 문의가 들어오고, 그래도 빨리 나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괜히 내가 그게 전문가지, 이건 내가 잘 알지 하고 덤볐다가 참 이렇게 밑천이 다 드러나 버립니다. 밑천 다 드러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일이긴 하겠지만, 그러나 서둘러 나가다 보면은 경솔하다, 또 당신이 왜 여기 끼어드노 하면서 그런 여러 가지 변수에 의해서 어쩔 줄 알지 못하게 된다. 괜히 욕을 당하게 된다. 이거는 그냥 평소에 항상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잘 듣고 끼어들어야 됩니다. 욱 해서 막, 저거 내가 아는 거지. 또 저 사람, 또 저런다. 이러면서 덤벼들면 안 됩니다. 상황이 다 다릅니다. 그 사람은 항상 그렇게 하기 쉽거든요. 아이고, 또 저러네. 저 인간 또 저러네. 그 사람이 모든 상황 속에서 약간 그런 면이 있는 건 사실이겠지만, 그러나 정황이라는 것은 또 다른 면이 있습니다. 그런 걸 고려하지 않고 급히 나가서 다투게 되면은 욕을 보게 된다. 이거는 이제 역풍이 분다. 되치기 당한다. 역전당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네, 그런 것을 잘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진짜 바로바로 적용 가능한 일입니다. 9절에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자, 이거 이제 <clears throat> 전체 이거는 목숨 걸고 지키셔야 됩니다. 이웃에 대한 은밀한 일을 우리는 알 수 있죠. 가까우니까. 또 신뢰관계 있는 동안에 그걸 이제 알게 되죠. 속마음을 털어놓고 이런 일이 있습니다. 근데 관계라는 것이 늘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나빠질 수 있죠. 그럴 때에 내가 뭔가 불리한 일이 생기고 꼭 이겨 먹고 싶고 이럴 때에 그때에 알게 된 <clears throat> 신뢰를 받을 때에 알게 된 은밀한 일을 폭로하면서 <clears throat> 이기려고 하는 거죠. 그런 사람은 아주 나쁜 사람 취급받습니다. 물론 공익제보자, 양심, 뭐라고 해야 되죠? 양심 선언을 한다고 하나요? 그런 사람은 좀 다르게 봐야 되겠죠. 그런 사람도 이렇게 취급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거는 프레임을 씌우는 거죠. 나쁜 사람 프레임을 씌우는 거지. 요즘 보면 이렇게 프레임 가지고 장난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사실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데 음모론이다. 프레임이죠. 사실이나 뭔가 논리적인 이야기를 하는데 프레임으로 달려드는 사람은 지성을 포기한 사람이라고 봐야 되겠죠. 다른 사람에 의해서 자기의 뇌가 지배당하는, 세뇌당한 것이죠. 그러니까 그 프레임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내가 사실을 얘기하는데 그 사실이 틀릴 수도 있죠. 그 논리적으로 얘기하는데 논리가 허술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건 사실이 아니다. 이러이러한 것이다. 라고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해나가면 그럼 대화가 되는 거죠. 그런데 그건 음모론이야. 그렇게 말하는 것은 나쁜 거야. 이런 식으로 계속 나가게 되면은 그 누군가에게 세뇌당했다. 이렇게 판단하셔야 됩니다. 내가 만약에 그런 식으로 말하고 있다면 그것도 세뇌를 당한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하나의 어떤 집착을 해서 상대방이 어떤 사람이 굉장히 그 근거가 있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생각하는 걸 버리지 않겠어. 예, 네가 틀린 거야. 이렇게 나가는 것도 스스로가 잘못된 확신에 빠져 있는 것이죠. 그런 것을 이제 자기를 판단하고 자기가 변화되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습니까? 남들을 변화시키는 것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변화돼야 되거든. 그래서 내가 어떤 일에 대해서 무조건 저건 음모론이야 라고 대응하고 있다면 내가 지금 뭔가 세뇌당했구나. 이걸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예. 거기에 대해서 나도 지성적으로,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따져서 같이 대화가 될 수 있으면 그나마 세뇌나 이 자기 확신에서 좀 자유로울 수 있는데 안 그러면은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요즘 그런 거 굉장히 많은 싸움이 있습니다. 모두 프레임으로 대응하는 사람들 보면 나쁜 사람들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예. 그 프레임 전쟁에서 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9절에 보시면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변론만 하라는 거는 합리적인, 논리적인, 그리고 근거 있는 대화에서 모든 것을 다 끝을 보라는 거죠. 그런데 어떤 은밀한 내용을 폭로를 하면, 이 얘기하면 내가 반드시 이길 수 있는데 그런 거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네 꼼짝 못할 비밀을 알고 있거든. 이러면서 그런 비밀을 폭로해버린다. 예, 그런 것이 가장 나쁜 경우다. 이웃에 대한 너에 대한 악평이 떠나지 아니할까.
떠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참 철없는 애들이 뭐 데이트할 때 막 서로 막 그런 거 비디오로 찍어놓고 그럼 나중에 뭡니까? 리벤지, 폭로를 한다 그러죠. 그런 식으로 다 하는 겁니다. 은밀한 것을 누설하는 거. 예. 자기가 아무리 화가 나고 그 사람 밉더라도 은밀한 것을 폭로하는 순간 범죄자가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이제 뭐 크게 보면 아주 심한 경우는 그렇다고 볼 수 있고, 그리고 말다툼을 할 때나 이럴 때에 은밀한 거 가지고 이제 이겨먹으려고 하고 그 사람 조종하려고 하고, 그런 거는 이제 약간 그 사회심리학적으로 뭔가 그 문제가 있는 사람이죠. 네. 남의 은밀한 일을 누설하는 사람은 뭐 이렇게 사이코패스나 나르시시스트나 뭐 이런 경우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길 수도 있고, 그렇지만 그 내가 지켜줘야 될 거 있습니다. 이걸 내가 지더라도, 오히려 내가 오해받고 당하더라도 은밀한 일은 누설하면 안 됩니다. 그걸 지켜줄 때 결국 나중에는 이 신뢰라는 것이 생기고 또 마음이 단단해지고 넉넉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오로지 이기겠다는 그 일념 하나로 은밀한 것을 누설하고 나를 믿어준 사람을 배신하고 이렇게 되면은 너에 대한 악평이 떠나지 않는다. 듣는 자가 너를 꾸짖는다. 그 사람이 나의 적이 돼버린다는 거죠. 나는 이기려고, 내가 이 사람을 내 편 만들려고 이 사람의 은밀한 것을 이 사람에게 누설했는데 이 사람이 내 적이 된다는 거예요. 그게 정상적인 과정입니다. 만약에 내가 은밀한 것을 누설했는데 이 사람이 막 거기에 발맞춰가지고 나에게 다가온다. 그럼 둘 다 위험한 사람인 거예요. 굉장히 나쁜 사람 둘이 만난 거예요. 내가 은밀한 것을 제3자에게 누설하게 되면은 그 사람도 나를 이렇게 대적하게 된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도 잘 아셔야 됩니다. 만약에 다른 관계에서 이 두 사람의 관계 속에서 은밀한 이야기를 이 사람이 나에게 해준다. 그걸 절대 좋아하시면 안 됩니다. 야, 이 사람이 나를 믿고 나를 자기 편이라고 생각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거는 재앙을 예약하는 것 같습니다.
한번 타인의 은밀한 것을 누설하는 사람이 내 거는 누설 안 할 것 같습니까? 그걸 생각하셔야, 그건 너무나 합리적인 추론에 의한 결론입니다. 저 사람은 위험한 사람인 거죠. 가까이 해서는 안 될 사람인 거죠. 그래서 은밀한 것을 누설하는 사람하고는 절대 은밀한 것을 나누면 안 되죠. 그리고 약점 잡히면 안 되죠. 그 사람한테는. 네, 조심하셔야 되는 것이죠. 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알고 잘 대처를 해야 됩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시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높여주실 때까지 좀 안전하게 머무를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잠언 말씀은 제가 평소에 굉장히 많이 생각하는 말씀입니다. 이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혹시 내가 어떤 사람의 은밀한 것을 알게 됐는데, 저는 그런 내용은 저희 집사람에게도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잊어버립니다, 거의. <laughs> 그게 제 어떻게 보면 참 하나님께 감사해야죠. 저 잘 까먹습니다, 그런 이야기. 근데 그런 거는 진짜 세월이 가도 안 잊어버리지 않습니까, 보통은. 근데 나는 이제 말을 안 하려고 이 말씀에 의해서 이제 은밀한 이야기를 들었다. 다른 사람에게 얘기하면 안 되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다. 너 다른 사람에게 이 얘기 하지 마 하고 나에게 누가 얘기했다. 그러면 잊어버립니다. 진짜 듣고 나서 잊어버리고 말하려고 해도 생각이 잘 안 나요. 네. 그런 게 참 신기하죠. 저도 왜 그런지 참 신기합니다. 예. 그래서 제 집사람도 모르는 이야기들 꽤 많죠. 그리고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듣게 되면은, 말하지 말라고 하셔야 돼요. 그런 얘기 나한테 하지 마라. 예. 그렇게 제재를 하시고, 듣지 않는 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런 것이 인간관계가 안전해지는 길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은밀한 것을 듣게 된다면 서로가 위험하죠. 또 내가 들었으니까 또 그 은밀한 일에 폭로당한 그 사람과도 내가 굉장히 힘들어지죠, 관계가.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그 관계 역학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그냥 잘 지키기만 하면 나중에 알게 됩니다. 왜 이렇게 되는지.
아, 이래서 그렇구나 하는 거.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시고 그 말씀을 잘 지켜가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저처럼 은밀한 일 들으면 잊어버리는 <laughs> 은혜를 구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고, 또 <clears throat> 그런 은밀한 일에 대해서 누군가 나에게 말을 하려고 하면 하지 말라고, 듣고 싶지 않다고 단호하게 끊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 삶 속에 잘 적용하고 이것이 얼마나 신뢰할 만한 하나님의 말씀인지, 또 적용했을 때 놀라운 결과를 주는 은혜롭고 풍성한 말씀인지 깨닫고 우리가 주님 안에서 지혜롭게 또 이 지혜를 얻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또 건강하게 또 하루 주님과 함께 잘 보내시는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